나 약간 화날라 그래. 화면에 묻었어. 닭강정에. 닭강정에 묻었다고? 응. 양념 치킨.
오. 혼자 노니까 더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 뭐. <laughs> 우와. 혼자 하는 첫 여행인데 어, 너무 외로워요. 처음에는 좀 재밌었는데 사실 지금 혼자 있은 지 한 두 시간? 세 시간밖에 안 됐는데 너무 외로워요. <laughs> 역시 여행은 사람이 많을수록 재밌는 것 같네요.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게스트하우스 체크인도 할 겸 다시 게, 게스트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. 물이 너무 맑았는데 못 들어가서 너무 아쉬웠어요. 다음에 하늘이 지원이 예담이랑 꼭 바다 수영을 하러 가고 싶다고 생각이 드네요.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요. 이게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. 바로 여기가 게스트하우스입니다. 혼자 잘 건데 저는 굳이 비싼 방이나 에어비앤비 이런 거 필요 없어서 게스트하우스로 예약했습니다. 제가 묵는 방인데요. 아직 아무도 안 오셔가지고. 근데 오늘 여기 방 네 개가 다 찼대요. 나 화장실은 이렇고요. 샴푸, 린스, 바디워시, 그리고 이거 드라이기, 휴지 다 있고요. 이렇게 방에 들어오면 이렇게 사물함이 있고, 어, 제가 일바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그냥 제일 손 닿기 편한 <laughs> 위치로 했어요. 냉장고는 물도 안 들어있네요. 그리고 침대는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네 개가 있거든요. 아, 지금 여기 이 층 할까 일 층 할까 생각하는데 역시 일 층이 편하겠죠? 그리고 이렇게 별거 없네요. 헉, 에어컨. 제 침대는 바로 이곳입니다. 여기 이렇게 콘센트랑 불을 켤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저거 각도도 조절이 되더라고요. 근데 너무 더운데? 하여간 방은 여기서 끝! 음. 아야. 음.
얘를, 얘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. 스쿠터가 헬멧을 꼭 써야 되는 걸로 도로교통법이 바뀌었다 해서 못 탔어요. 헬멧이랑 같이 걸어두면 좋을 텐데 그럼 또 분실의 위험이 있어서 안 하나? 하여간 계획대로 걸어갑니다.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큰 힘이 되었어요. 혼자 여행을 하는데. 아무래도 동쪽이다 보니까 해가 빨리 지는 것 같아요. 포천은 아직 엄청 해가 쨍쨍이 떠 있다고 하더라고요, 친구가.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완전 예쁜 곳이네요.
정말 힘겨운 영금정을 이제 다 갔다가 다시 숙소로 가려고요. 어, 혼자 삼각대를 놓고 사진을 찍는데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정말 힘겨웠습니다. <laughs> 근데 어떤 커플분들이 찍어달라고 부탁하셔서 찍어드렸는데 첫 번째 커플은 핸드폰이 카메라가 좀 안 닦여 있는지 이렇게 막 번짐이 엄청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쉬움이 남았는데 두 번째 커플분들은 저랑 똑같은 핸드폰 쓰시는 여자분이셔서 기본 카메라로 찍으면 더 예쁘고 노란 불빛일 때 찍어야 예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구도로 찍어드렸어요. 너무 <laughs> 만족! 제가 과연 이 영상을 브이로그에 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혼자 말하면서 가는데? <laughs> 근데 혼자 하는 여행이고 지금 거리에 아무도 없으니까 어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낮이고 사람 있으면 못해요. <laughs> 근데 어제 구독자가 다 거의 제가 알기로는 다 제 친구들이기 때문에 써볼게요. 하여간 너무 외롭고 피곤하지만 나름 할 거는 다 하고 있습니다. 혼자 여행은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면 전 너무 힘들었으니까요. 아이고, 이까지 열고 다녔네? 사진도 다 열고 찍었는데. 이제 숙소 가서 씻고 누워서 마인 볼 겁니다. 아니, 아홉 시가 넘었는데 게스트하우스에 아무도 안 계시네요. 다들 어디 이렇게 바쁘게 다 다니시나? <laughs> 저만 친구가 없고 할 일이 없나 봅니다.
내리면 속 안 올라온 거예요?
사장님,
네.
감자전 하나 포장해 주시고.
감자전 아니고
아니요. 감자떡. 이거 다 송편 이거 가.